진짜 염소똥 냄새나. 아, 놀래라. 들어오자마자? 하나 사. 두 개 사? 이렇게가 얼마야? 이렇게가 2,500원이야?
그렇게밖에 안 팔아. 샘슨 3개, 4에
어디?
저기 이거
나 휴대폰 거치대예요. 그 양초 놓고 하는 건데 이게 조금 작은 양초 말고 좀 큰 양초가 있으면 있었으면 좋겠는데. 가서 보면서 있으면 사야겠다. 이게 원래 이렇게 뚜껑인데 이소가스 사이즈에 맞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난 이걸 사겠어. 이게 가격이 뚜껑. 이거 꽃받침인데 이것도 캔들 올려놓는 데 써야겠어. 2,900원. 이거 앞치마, 반치마는 저도 샀어요. 사과 박스.
접히거나
접히면 좋은데 안 접혀서.
아니면은 그냥 분리라도 되면 좋은데 나사로 나와버려서 안 돼.
근데 여기다가 가지고 다니는 사람도 많더라고. 이렇게 돼 있어요. 가격은 9,900원.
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. 이 전기로 쓸 수 있게끔 돼 있고 너무 이뻐요. 아, 이거 사고 싶은데 계속 고민 중이야. 일시 품절이야 근데. 아, 사고 싶어도 못 사네요. 이 와인색이랑 검정색만 있는데 요런 제품도 있어요. 이것도 나름 느낌 있다. 이거는 있는데 종류가 이거 내가 살려다 다시 놔둔 거잖아. 뭐 약하지 않아?
응. 꼭 닫으면 돼.
꼭 닫으면 돼? 커피 담을 거거든? 카키네? 근데 나 카키 살래. 빨간색 왜, 빨간색 인터넷에서 못 봤는데. 흰색! 근데 왜 파는 건 없는데? 품절인가? 1,900원? 어? 1,900원? 이거 좀 작은 사이즈도 있었으면 좋겠어. 근데 큰 사이즈밖에 없어. 이게 이쁘다. 뭐에 쓰지? 캠핑 여기다 양념 넣어갖고 다닐까? 이거 이 어린이 식기인데 그냥 캠핑 가지고 다닐 때 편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가격도 엄청 싸고. 아, 이것도 1,900원이야? 근데 이거 일회용이야? 일회용은 아니잖아.
샀네.
이것도 필요해.
그것 이렇게 유아 다 1,900원이에요. 이게 작은 사이즈도 있는 것 같은데. 이거 그릴 팬이고 이렇게 접히는 거예요. 가지고 다니기 편한데 지금 큰 사이즈만 있는 것 같아. 가격은 19,900원. 이건 냄비 홀더인데 필요했는데 하나 사야겠어. 2,900원. 엄청 싸. 2,900원이에요. 하나만 있으면 되겠지? 소금 후추통 4,900원이에요. 두 개에 4,900원. 이거 하나 사가야겠어. 도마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지고 다니기에는 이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. 한 가지 사이즈인가? 얇다고 이게?
사이즈 크기가
도마인데 바스켓 받침으로 사려고 하는데 지금 큰 사이즈가 품절이네요. 작은 사이즈만 있는데 작을 것 같아. 이도 여기. 근데 내가 찾는 게 없네? 이게 아까 걸려있던 거 그거잖아.
더 씻다는 거?
아키라이트 미니 양초인데 이게 싸요, 가격이. 이게 100개에 4,900원. 요거는 큰 양초 넣는 캔들이야.
이렇게. 이거는 저도 가지고 다니는 키라이트 캔들이에요.
아, 1,900원.
1,900원. 이거 하나 살까? 이거 하나 사자.
얘만 이렇게 싸?
몰라. 얼마 산 게 없는데 10만 원 돈 나왔어. 뭘 산 거니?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. 아, 배고파. 아, 왜 염소똥 냄새가 나지? 염소똥 냄새 엄청 많이 나는데? 조심! 안 돼, 내 아이스크림! 어! 잠깐만! 잠깐, 잠깐! 오빠 아이스크림! 어떡해! 찌그러졌어. 아니야, 그거 먹어.
응, 일로 와, 일로 와.
이게, 흘러? 아, 이거 사진이랑 너무 틀린 거 아니야? 응?
응? 응.
사진이랑 너무 틀린데? 약간 사진은 되게 이게 1,000원이야?
영양색색. 응? 응?
얼마야?
응.
1,500원? 아까 사진에는 막 속에 뭔가 되게 많은 것처럼 보였는데 없는데 속에 들은 게? 맛은 있다.
응.